어때? 나오니까 좋지?
아,
잎새들이 하나씩 금빛 물방울이 되어 높은 아카시아 나무에서 굴러 떨어진다.
내가 그런 식기를 써서 보냈어.
어?
응?
야, 왜 그래? 저기 봐봐. 저, 저, 저기.
어디?
저기 너네 시어머니 아니니? 어머머, 멋있다.
아이고. 아, 하세요. 어머니와 그 신사가 앉아있는 벤치 위로 아카시아 나뭇잎과 은행잎들이 마구마구 흩어지고 있는 그 풍경은 내 마음속에 아름다니 상상해보라 그 말이죠.
상상? 그게 동네 창피한 일이지 보기 좋은 일이야? 내가 나가서 아주 그냥.
아이고, 숨차. 어, 엄마, 나 할머니 봤다? 여기 수영장에서?
수영장에서 할머니를?
어! 난 처음에 우리 할머니 아닌 줄 알았어. 선글라스 끼고 어디 멋있는 할아버지랑 딱 있는데.
어, 이 밤중에
누구건 말건 빨리 문 열어! 어?
누구세요?
빨리 문 열라니까!
아, 누군지 알아야 문을 열죠.
아니 누구야?
글쎄 모르겠어요. 어떤 아주머니인데 무조건 문 열라고만 하니 글쎄 말이에요.
여기 늙은 여우년 살지? 어? 거기 계시는구만.
아유, 누구시요?
어?
응?
누구? 뭐라고? 조용하고 차분하게? 나는 무식해서 그런 거 못한다.
아주머니 아주머니 이거 왜
예?
왜 그러세요?
이러세요?
도덕, 체면 그게 다 뭔데요?
뭐?
도대체 사랑이라는 거에 무슨 말라붙은 도덕이고 체면이에요?
이 사람이
가장 있을 수 없는 일도 가장 논리적으로 만들어버리는 거.
이 말이 다 있어?
당신 사랑 때문에 목숨을 걸 수 있어요?
뭐야? 너 무슨 뚱딴지 같은.
그럴 수 없을 거예요. 그러니 어머니를 이해 못하는 건 당연하죠.
이 사람이 정말
경고하겠는데요. 지금 어머니한테 당장 그분, 그게 바로 직감이라는 거예요. 사랑을 할 줄 아는 여자의 직감이라는 거예요.
직감? 참.
재능을 썩히지 말아라. 누가 그러더구나. 시간을 낭비하는 게 제일 나쁜 과소비고 잠재력을 낭비하는 거야말로 천연자원을 가장 낭비하는 거라고.
네, 낭독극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.
네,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어, 요즘 대학로의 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낭독극을 저희 극단 이름이 한울타리 극단입니다. 어, 한울타리 극단에서는 이제 조금 다른 형식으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.